책상 위가 점점 더 복잡해질 때가 있죠. 저도 한때는 책으로 책상 다리를 대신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건은 계속 쌓이고 어디에 두었는지도 모르겠고 밖으로 드러난 것들이 시선을 어지럽혀 도무지 집중이 안 되는 그런 공간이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감성 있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바꿔보자. 그래서 이케아로 향했습니다. 저는 이케아를 아주 좋아합니다. 가성비 있고 디자인이 정말 훌륭해요. 그리고 시간이 돈이잖아요. 무계획으로 가도 설치된 공간을 보며 계획을 세우고 조명부터 장식장, 소품, 심지어 먹거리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편리하죠. 이번 프로젝트의 예산은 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구매한 품목은 빨간색 스툴, 이동식 삼 단 서랍 두 개, 세일이더라고요. 탁상 스탠드, 엘이디 라인 조명, 그리고 검정색 하부장까지 골랐습니다. 사고 보니 꽤 많네요. 조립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겠지만 이 가구가 놓이고 완성될 공간을 생각하니 기대가 됩니다. 스툴과 서랍장, 하부장들을 조립했습니다. 특히 이 삼 단 서랍장은 책상 다리로도 사용하면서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리저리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청소할 때도 편하고 필요에 따라 공간을 재구성하기도 쉬워서 심리적으로도 훨씬 자유롭답니다. 이제는 모든 잡동사니가 수납장 안으로 정리됐고 밖으로 드러난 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만 남아 있습니다. 책상 위엔 맥북, 외부 모니터, 스피커, 마이크, 그리고 제가 애정하는 식물 하나까지 올려뒀습니다. 방 전체 조명은 노란 이케아 스탠드 조명과 스펙트럼 엘이디 라인 조명이 커튼에 반사돼서 저녁이면 감성적인 분위기가 완성돼요. 이건 아들이 직접 디자인한 오브제예요. 작업할 때마다 옆에서 응원해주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이 빨간색 포인트 스툴, 사실 이 안에 과자가 가득합니다. <laughs> 당 떨어질 때마다 꺼내먹는 저만의 비밀 창고예요. 이 테이블은 이 점 일 미터 길이로 굉장히 깁니다. 제가 사용하려고 직접 제작했습니다. 월넛 원목에 천연 오일 마감, 쓰면 쓸수록 손에 닿는 질감이 더 좋아지고 일부러 날카롭게 마감한 모서리도 시간이 지나며 부드럽게 변해갑니다. 이런 자연스러움이 원목의 장점이죠.
저희 집은 전반적으로 원목 중심입니다. 주말 아침에는 올리브나무 트레이를 사용해 샌드위치와 커피도 마시고 침대 헤드, 식탁, 그리고 책상까지 모두 walnut의 천연 오일 마감으로 통일감을 줬습니다. 예전에는 walnut이 좋았는데 요즘엔 화이트 오크도 매력있더라고요. 앞으로는 화이트 오크도 공간에 조금씩 넣어볼 생각입니다. 이 공간은 이제 일도 하고 쉴 수도 있고 아들의 작품도 있고 저만의 루틴이 담긴 감성 작업실이 되었습니다. 복잡했던 방이 제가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뀐 거죠. 여러분의 방도 어질러져 있다면 숨기고 정리하고 수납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감성을 담은 조명과 오브제들로 자신만의 공간을 완성해보는 건 어떨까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cross the street, like a song that is playing just for me. You know.